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핑크장, 오늘도 핑크 특집, 새우장, 관자장, 킹타이거 새우장이에요. 그리고 핑크 버터 주먹밥, 요건 핑크 소스, 그리고 핑크 맥주랑 먹을게요. 이거는 쿠팡에 투명 간장이 팔길래 사서 만들어봤어요. 간장이 2월 말에 시켰는데 한 일주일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과연 성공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보조밥 먼저. 와, 그냥 새우장 맛. 다행이다. 새우장 머리 내장 좋아하는데 오늘은 좀 지저분해서 그냥 먹을게요. 이렇게. 이번엔 관자장.
성공했어. 진짜 대만족이다. 와우. 두 개 먼저 먹고.
이것도 성공. 마지막. 성공해서 너무 행복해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핑크 특집으로 핑크장을 먹어보았는데요. 비트카르 산으로 그거 다 소비하려고 요즘 핑크 음식 만드는 거에 좀 빠졌는데 실패할까봐 걱정했는데 완전 성공적. 그냥 새우장 맛이랑 똑같았어요. 버터 주먹밥도 똑같았고 요거 핑크 소스는 아이디어스에 팔길래 샀는데 샐러드에 뿌려먹는 약간 그런 소스인데 마늘향이 나서 찍어먹는데 나쁘지 않고 잘 어울렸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핑크 우족찜 가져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